사람마다 유전적인 차이나 환경적인 차이 때문에 어떤 사람은 고혈압 먼저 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당뇨 먼저 오기도 하고 아니면 한꺼번에 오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항상 세심하게 살펴야 돼요. 일단 혈당 오늘 재보니까 괜찮긴 한데 제가 일단
대신에 양파즙을 매일.
사모, 사모님 이제 진짜 양파즙이나 이런 건요, 몸이 있잖아요.
어, 어, 아,
건강한 사람들, 예방하고 싶은 사람들, 아니면은 조금 혈압 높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먹으면 효과를, 물론 뭐 나쁜 건 아닌데 약간 그런 사람들이 먹고 효과 보는 거지 사모님은 아니에요.
어, 어,
사모님은 지금 왕창 예.
하지, 집에서 끓이지 말아야 되겠 일이 없어라 같은데.
아, 하지 마, 하지 마. 그리고 양파는요, 생으로 씹어 먹는 게 제일 좋아요. 그 양파에 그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아, 네, 네, 네.
그게 이제 혈관 확장시켜주고 이제 혈액순환 좋아지게 하는 건데, 그거 즙으로 짜면요, 다 빠져나가요.
아, 그러면 집에서 하- 하지 말아야 되겠네.
그러니까, 네, 네, 하지 말고, 양파를 좀 드실 거면 그냥 씹어서 드세요.
그, 그,
씹어서 드시고, 아, 이런 얘기하면 또 양파즙 만드는 분들한테 혼날 텐데.
아, 예. 아이, 아니, 난 양파즙 하는 사람을 못 믿어서 집에서 내가 짜거든.
아무튼, 네. 아, 아, 그래요? 아,
왜냐면 물을 자꾸 섞으니까 안 돼서.
아, 그렇구나.
그래.
어. 아무튼 사모님은 그 양파즙으로 효과 보세요. 그게 아니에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약, 지금 바로 약 드세요. 제 처방에 드릴 테니까.
예, 예, 예.
그리고 한 달 뒤에 꼭 좀 오시고, 그때 제가 검사 좀 해볼게요.